오늘의 유튜버는 주연이다.
견디고 듣다 보면 늘어가는 테크 지식. 오케이.
주연은 영상 제작일 기준 52만 구독자를 보유한 테크 유튜버이다. 첫 영상은 19년 7월 19일 올라온 영상으로 버거킹 리뷰 영상이다. 이 영상 외에 먹방 영상이 더 있었던 것 같지만 현재는 먹방 영상은 모두 삭제된 것 같다. 이 영상만 남겨둔 이유는 버거킹의 광고를 받은 고마움 때문에 남겨뒀다는 협회의 킹리적 가심이다. 이땐 그냥 별 생각 없이 먹방을 올린 것 같은데 정말 매력있다. 사실상 주연의 첫 영상이라고 볼 수 있는 영상은 5개월 뒤인 20년 1월 5일에 올라온 맥북 프로 리뷰 영상이라고 볼 수 있다. 테크 유튜버로서의 주연이 탄생한 첫 IT 기기 리뷰 영상이다. 첫 영상부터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 이유는 주연은 IT 전문 유튜버인 언더케이지 채널에서 1년간 활동을 하기도 했고 IT 기자 출신답게 발음이 상당히 좋아 전달력이 매우 좋다. 덕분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영상을 만들어냈다. 경력이 어마어마한 유튜버였다. 이 경력에 다른 곳으로 갔다면 경력이 초기화될 수도 있었는데 독립한 걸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한다. 가끔 뜬금없이 먹방 리뷰 영상이 올라오는데 부채널인 김오키 채널을 먹방 채널로 이용하면 좋지 않을까 싶다. 현재 이 채널에는 영상이 5개밖에 없다. 바쁘신 건 알지만 더 활동적으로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다. 유튜버는 건강보단 영상을 먼저 챙겨야 한다는 걸 항상 기억했으면 좋겠다. 주연은 대형 테크 유튜버답게 한쪽으로 편향된 리뷰가 아닌 솔직한 리뷰로 구독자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유료 광고가 들어와도 장단점에 대해서 깔끔하게 정리해준다. 이런 탓에 저격을 당한 적이 있지만 법적 대응한다는 말에 저격자는 바로 사과문을 올리고 싹싹 빌면서 조용하게 넘어갔다. 뒷광고도 전혀 없고 정말 기본을 잘 지키는 유튜버이다. 주연은 20년 9월에 가전주부, 꿀단지TV, 테크몽과 함께 꿀과주몽이라는 팀을 만들어 리뷰를 진행했지만 테크몽. 사실 테크몽도 이 사건만 아니었으면 평이 좋은 유튜버로서 거대해졌을 것이다. 하지만 걱정 말자. 유튜버의 방학은 6개월이다. 곧 돌아올 거라고 믿고 있다. 그리고 유튜브 협회에서 조사해본 결과 테크 유튜버 주연은 주연테크와는 전혀 관련 없는 것으로 분석이 된다. 이젠 콜라보를 좀 해도 될 때가 되지 않았나 싶다. 아무튼 끼도 많고 다재다능한 주연의 한 달 수익을 분석해본 결과 약 800만원 정도로 추정되고 있다. 수익이 생각보다 적은 이유는 지금은 IT 유튜버들의 시즌이 아니다. IT 유튜버의 시즌은 아이폰과 갤럭시가 출시되는 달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시즌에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거둘 수 있다. 본인이 IT 유튜버가 되고 싶다면 핸드폰 출시 시즌을 맞춰서 영상을 올려보자. 유튜버들의 수익에 관련해서는 나중에 커뮤니티에 주기적으로 업데이트 해줄 테니 참고해보도록 하자. 아직은 유튜버 협회가 학고이기 때문에 커뮤니티를 사용할 수가 없다.
아, 진짜 빨리 올려주세요.
아무튼 유튜브 협회에 팬심이 조금 들어갔지만 오해는 말길 바란다. 본인이 IT 기기를 하나라도 사용하고 있거나 손가락을 움직일 수 있다면 주연을 구독해보도록 하자. 추천 영상은 아래 링크해두겠다. 다른 궁금한 유튜버가 있다면 유튜버 협회에서 철저하게 조사해줄 테니 댓글에 남겨보자. 오늘의 결론. 나는 앞머리 있는 게